자, 몇 번 이거? 이십 번? 이십일 번인가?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질문!
전체.
전체! 가자. 또 문장 질문.
그럼 저 밑에서 여덟 번째.
다섯 번째.
아에서 여덟 번째. 우리 여우도 아래에서 다섯 번째?
아니요, 위에.
다섯 번째. 또 끝이야?
네, 아니 저는 그 with very much를 뭐라고 해석해야 되는지.
With very much가 어딨어?
그 on the water
아, 그거부터 해줘? 응. Present A with B. 얘가 A에게 B를 제공하다는 뜻이야. 뭐랑 동의어라고? Provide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뭐겠어 이제? 이 새끼 very much는 명사겠다, 그지? 그래서 우리에게 매우 많은 것을 제공하지 않는다. 됐나? 가보자. 위에 다섯 번째. 요거네. 어, 이거. 자, 이것도 이제 어, 이거는 배경 지식이 없으면, 나에게 이거랑 연관된 그 경험이 없으면 이해하기가 좀 힘들죠.
사실 한번 했었어요.
이거 했었어?
이십일 년 유월 모의고사.
어디서 했었어?
그때 언더워드.
아, 모의고사? 여기서, 여기서 오답 했었어?
아니요, 아니요. 여기 쌤이랑 좀
여기서 쌤이랑 했을 때 했었어요.
언제?
그거잖아요. 그 벽층 보는 거.
맞아, 맞아. 어떻게 알았어? 언제 했어?
쌤이 뭐 알려줬었어요.
하자. 몰라, 기억 안 나. <laughs> 자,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의 많은 부분은 우리가 보려고 기대하는 것이다. 첫 번째 문장의 주제문이야. 우리가 보고 있는, 우리는 그냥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보고 싶은 것을 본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구름 보면서 와, 저기는 코수염 할아버지가 있어. 막 저기는 자전거가 있어. 이런 거 해봤지 다. 안 해봤어?
했어요.
어린 시절 어떻게 보낸 거야? 씨. 동심 없었어? 해봤지 우리? 불멍 때려봤어? 불멍?
네.
나 그 뭐야 그 캠핑 가가지고 불, 불멍 좀 때려봤다. 손. 멍 때릴 때 뭐냐? 어쨌든 대부분 아무 생각도 안 한다네. 불멍 때릴 때 막 그러잖아. 막 거기서 막 이글이글 거리는 그, 그 불길 보면서 막 대부분 막 사람들이 춤추는 모습 상상하고 막 그러잖아. 쉣. 나의 동심은 어디 간 거지? 그런 거 한 번 해본 적 없어? 불 볼 때?
불을 보면 그냥 우와 불이다 하죠.
어쨌든 이 새끼는 그렇대. 내 얘기 아니야. 어, 자, 어쨌든 그렇대. 이것은 설명한다. 우리가 어떠한 얼굴이나 형상을 보는 이유를 설명한다. 어디에서? 아주 깜빡깜빡거리는 모닥불에서 또는 움직이는 구름 속에서. 움직이는 구름 속에서 어떤 얼굴을 보거나 형상을 본다는 거야. 오케이? 자, 이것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예술가들에게 조언한 이유다. 뭘 조언했대? 그들의 동기를 발견하라고. 뭐 함으로써? 빈 벽에 patch는 아주 작은 구역을 patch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빈 벽에 있는 작은 구역 속에, 구역 속을 바라봄으로써 동기를 발견하라고. 이 빈 벽을 보면서 어떠한 형상을 떠올리는 거 연습함으로써 연습해라. 이렇게 말했다는 거야. 상상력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다. 그지? 주제는 이거다. 자, 그 다음 가보자. A fire provides a constant flickering change in a visual information that never integrate into anything solid that allows the brain to engage in a play of hypothesis. 여기서는 단어가 좀 어려운데, 자, solid는 여기서 구체적인이라는 뜻으로 해석해야 돼. 구체적인. 오케이, solid. 구체적인이라는 뜻이야. 그 다음, hypothesis는 가설이라는 뜻이지, 가설. 가설은 뭐냐? 아직 증명되지 않은 주장이지. 존나 어렵게 가설이라고 했지. 증명되지 않은 주장들은 다 뭐냐? 상상력 아니냐? 상상력? 그래서 저거 상상력이라는 의미인 거야. 가설놀이가 상상놀이라는 뜻인 거야. 저기에서 핵심적인 의미가. 자, 그래서 불은 끊임없이 깜빡거리는 변화를 제공한다. 어디에서? 시각 정보에서. 계속 활활 타니까 정해져 있지 않잖아? 근데 그게 절대로 뭐로 통합되지 않아? 구체적인 것, 구체적인 어떤 것으로 절대 통합이 되지 않아서 따라서 뭐라 해? 뇌가 가설놀이, 상상놀이에 참여하는 것을 허락해주는 그러한 꾸준한 깜빡거리는 변화를 제공해준다. 됐나? 됐나 여기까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야? 지금 정리해도 되는 거지? 우리는 보고 싶은 것만 본다는 거야. 보고 싶은 걸. 우리가 보이는 것에서 내가 보고 싶은 것을 본다고. 특히 어떨 때? 뭔가 불특정한 뭔가가 있을 때. 오케이? 사람의 얼굴을 보면서 구름을 떠올리는 새끼는 없겠지만 구름을 보면서 사람의 얼굴은 떠올릴 수 있다는 거야. 왜? 구름 자체가 정해져 있는 게 없으니까. 됐나? 음. 자, on the other hand, 아래에서
아, 그거 안 해도 돼요. 저 위드베리 머츠.
아, 됐어? 자, 한편 벽은 우리에게 뭘 제공하지 않아? 매우 많은 것을 제공하지 않아. 어떠한 방식으로? 시각적 단서의 방식으로. 뭔가 없다고. 오케이, 지금 이 벽에 뭐가 있니? 아무것도 없잖니, 그지? 어딨니? 그래서 뇌는 뭐 하기 시작해? 훨씬 더 많은 가설들을 만들고 그리고 아주 간절하게 어떠한 확신을 찾으려고 한다.
아, 저거 분명히 사람 얼굴이야. 아, 저거 여우 안경이야. 이렇게 보려고 한단 말이야. 어디서? 빈 벽에서. 정신병이야. 하지만 그렇게 해야지 상상이 는다고. A crack in the wall. 어떠한 벽에 있는 작은 틈새는 뭐처럼 보여? 약간은 코의 옆모습처럼 보여. 그런 다음에 갑자기 전체 얼굴이 나타나. 오케이? 그런 적 있어? 갑자기 구름 한 켠을 봤는데 어, 저 새끼 코다. 그럼 이어간다고 지가. 아, 저기 눈깔이겠다. 아, 저건 입이겠네 하면 지가 만든다고 지가 알아서. 또는 달리는 말. 내가 말까지 본 적은 없어. 댄싱 피규어. 나도 춤추는 어떤 형상을 본 적은 없어. 내가 유일하게 본 거는 자전거랑 사람 얼굴 정도? 아, 무슨 춤추는 사람을 봤는데 정신병 아닌가? 어쨌든 어쨌든 그런 새끼들인 거지. 자, in case like this. 이런, 이런 것 같은 경우에서 뇌 시각적인 전략은 뭐 하는 거야? 뇌 시각적인 전략은 내가 보고 싶은 거 본다. 되나? 찾아. 내가 보고 싶은 거 본다고. 찾을 수 있으면 찾고 아니면 물어봐. 나- 선생님 삼, 사 번 해석이 안 돼요. 좋아요. 됐니? 다 이해되는 거니? 그래서 응.